안녕하세요 여러분, 효정이에요. 몰랑 펼쳐라 찾아라를 2화를 이제 찍어볼게요. 여기 스티커도 있네요. 짠. 짠. 이 페이지를 펼쳐 아래 몰랑이들을 어디에 있는지 모두 찾아보세요. 한 부분이라도 색상이나 포즈가 다르면 정답이 아니므로 주의 깊게 살펴보세요. 스티커를 붙이래요. 이거랑 똑같은 스티커가 있나요? 보자. 어딨지? 이건가 봐요. 이거 맞겠죠? 이거랑 이건 것 같아요. 그럼 이제 여기 한번 붙여볼게요. 짠! 이것도 여러분도 한번 같이 찾아볼까요? 여기 펼쳐서 찾는 건가 봐요. 어딨지? 이거 하나 찾았어요. 그러면 여기 동그라미? 못 찾겠는데? 다시 봅시다. 아, 이거구나. 여기 있다. 짠, 동그라미. 잠시만요. 이건데, 이걸 잘못했다. X, M. 이거네요. 자, 다시. 이 꽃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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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꽃. 클로버? 이게 꽃, 어쨌든 무슨 꽃이었지? 아, 이 꽃? 이 꽃. 여러분, 이 꽃. 이 꽃을 찾아야 됩니다. 아, 이 꽃이 어딨더라? 잠시만, 모르겠어. 생각이 안 나. 이건가? 잠시만요. 여기 있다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 그리고 여기 클로버를 찾읍시다. 잠시만요. 이것도 찾았어요. 클로버는 요거네요. 오, 다 찾았어요. 그리고 잘 닫고 몰랑이를 따라 그리기네요. 몰랑이 따라 그리기. 순서대로 선을 따라 연습해보고 7쪽에 똑같이 그려보라네요. 일단 한번 따라서 그려볼게요. 동그라미 냐냐냐냐. 오, 그냥 요거 따라 그리면 될 것 같은데? 한번 따라 그려볼게요. 완전 초집중해서. 쭉, 쭉, 자.
집중했는데 왜 이러니? 그래도 아직 다 안 했음. 짠. 윤, 균. 다 그렸습니다. 끝! 이제 여기도 스티커를 붙이래요. 자, 스티커를 붙이세요. 나무 스티커랑 딸기 스티커네요. 여기 있어요. 일단 이거 두 개를 나무, 딸기. 자, 이렇게 붙여줬고요. 네, 여기 있나? 아닌가요? 왠지 겹쳐 있는 것 같은데. 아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 여러분들 이거 기억이 잘 안 나는데, 이거. 일단 나무부터 찾읍시다. 나무. 나무로 한 게 어딨지? 모르겠는데. 나무, 나무, 나무. 이건가? 한번 봅시다. 아닌데? 요건가? 이거 맞네요. 동그라미. 이제 한번 딸기, 딸기. 얘인가? 얘는 사과인데? 딸기, 딸기. 딸기 어딨지? 여러분 찾았어요? 전 못 찾았어요. 딸기가 어려운데? 나만 그런가? 딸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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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딸기. 어? 어디 갔지? 어디 있지? 응? 아, 여기 있다. 이건가? 잠시만요. 응? 아니네? 아, 그럼 뭐지? 진짜 어디 있지? 이건가? 이건가? 오, 맞다. 드디어 찾았어. 이제 그 다음은 이거. 풍선? 풍선 어디서 봤는데? 얘인가? 응? 얘인 거 같죠? 아닌가? 오, 얘 맞다. 얘 맞다. 얘 맞아. 아닌가? 맞네요. 이거구나. 헷갈리네, 이거랑. 그 다음엔 이거. 얘도 풍선 아이스크림, 풍선 아이스크림. 여기 또 풍선 아이스크림. 맞죠? 오, 맞네. 이제 셀카, 셀카만. 셀카, 봤죠? 아까 전에. 자, 이제. 자, 바로 다음 장.
우리 넘길게요. 자, 그림자 찾기. 보기에 몰랑이를 잘 보고 똑같은 모습의 그림자를 3개 찾아 스티커를 붙여주세요. 똑같은 걸 3개를 찾으래요. 어머, 어머, 어머. 어머, 못 찾겠네요. 어머. 어떻게 찾아. 잠시만요. 여기가 몇 쪽이지? 8쪽이니까. 여긴가? 요거, 일단은 요거 떼볼까? 아닌데. 이거 다 똑같네요, 3개가. 그럼 일단은 3개 다 뜯어줄게요. 짠, 어머. 어머, 안 떼져. 오, 됐다. 이제 8쪽에서 이제 똑같은 게 뭔지 한번 찾아볼까요? 응? 아닌데. 이거 같죠? 그쵸? 그쵸? 이거 맞죠? 응. 이것도 짠. 잠시만요. 이거를 딱 맞춰서. 맞죠? 맞죠? 이것도, 아, 이건 아니고. 이건가? 이거 아닌데? 뭐지? 이건가? 오, 맞다, 맞다, 맞다. 요거는 다른 조각 찾기네요. 다른 조각을 찾으라네요. 다른 조각? 퍼즐 조각들을 잘 살펴보고 왼쪽 그림의 일부가 아닌 조각을 한 개 찾아 동그라미 표. 이걸 연결을 못, 잠시만요. 찾았습니다. 이거, 이 머리 얘입니다. 안 보이네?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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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, 얘, 어머, 얘, 얘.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. 다음 화에 만나요. 그럼 안녕.